안녕하세요. 이번 TOSEL Junior 시험을 도전했던 육 학년 김하늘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런 자리에 제 이름이 올라간 것에 대해 매우 뿌듯하고 제 자신에게 자랑스럽습니다. 저는 영어 공부를 할 때 제가 틀린 점을 오답 노트하거나 아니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을 제 노트에 적어서 암기하곤 합니다. 저 이 주니어 시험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매우 기쁘고요. 주니어 시험은 끝났지만 이제 더 높은 단계인 High Junior를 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할 것입니다. 음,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어, 틀린 점을 오답 노트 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을 노트에 써가며 공부하곤 하는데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을 까먹었을 때 노트를 다시 펼쳐보면 공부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가끔 영어 공부를 하다가 의욕을 상실하고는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시험을 잘 쳤을 때 어, 느낄 기분과 제가 남길 업적을 생각하곤 했던 것 같습니다.